어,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어, 아주 커다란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얼마 전 나타나서 큰 이적을 보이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굽어 살피고 계신다라는 복된 소식을 전한 이 모세라는 사람 때문에 시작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굽어 살피시고 그들의 고통을 다 보고 계신다라는 말씀에 어, 지친 일상에 어, 힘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실지 내심 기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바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미동도 하지 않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달라라는 발언이 나온 것 자체가 이들이 노예를 너무 편하게 해줘서 그들이 게을러진 결과라고 그렇게 바로는 이야기했습니다. 바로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업무를 더욱더 가중시켰다는 것을 우리는 앞서 보았습니다. 음, 그렇게 갑자기 나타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듣게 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사실 그간 그들이 고된 일상에 의해서 잊고 있었던 하나님을 떠올리는 은혜를 맛보는 잠시의 순간을 경험했었습니다. 동시에 그들의 마음속에 그동안 사라졌던 소망도 아마 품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앞에 정작 나타난 현실은 그들이 꿈꾸거나 기대하던 모습과 전혀 달랐습니다. 어, 사망 선고와 다름없는, 오히려 이전보다도 더 힘든 현실이 그들 앞에 주어지게 되었죠. 우리에게도 이런 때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사는 것이 너무 바쁘고 고되다 보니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시간을 그렇게 흘려보내다가 어떤 계기로 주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죠. 그러면 하나님, 제가 오늘부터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고 싶습니다 라고 결단도 하고 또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하기 위한 신앙의 계획들도 세워갑니다. 그런데 꼭 그럴 때 문제가 찾아와요. 마치 교회에 가서 예배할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에 일을 더 하라라는 바로와 같은 그런 커다란 문제들이 우리의 삶에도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타이밍이 그렇게 딱 내가 뭘 주님 앞에서 시작하려는 그때에 일어나는지, 어, 주님을 위해 하고 싶었던 모든 계획들에 대한 그 의지가 모조리 상실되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시죠. 이제 어, 모세를 통해서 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있었구나라는 걸 다시 깨닫고 기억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역시나 눈앞에 산처럼 버티고 있는 이 바로왕, 그에게 찾아가서 자신들의 상황에 대해서 호소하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앞에 보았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 절절한 호소를 듣고도 바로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기는커녕 오히려 더 불호령을 내리면서 이들을 내쫓았습니다. 결국 바로에게 노여움과 반감을 사게 된 이 상황에 대해서 백성들은 다 이것이 모세와 아론 때문이라면서 불평과 원망을 이들에게 퍼붓기에 이르렀습니다. 새번역 성경을 보면 이 십일 절 말씀이 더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내려다보시고 벌을 내리시면 좋겠소. 당신들 때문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있소. 당신들은 그들의 손에 우리를 죽일 수 있는 칼을 쥐어준 셈이요. 모세는 백성들이 정말 진심으로 자신들을 향해 하고 있는 이 원망으로 인해서 아주 큰 좌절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모세가 하고 싶어서 이 일을 시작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시키신 대로 순종했을 뿐인데 그 피해는 백성들이 고스란히 지금 겪고 있는 이 상황. 어, 차라리 자기 혼자만 이 벌을 감당한다면 오히려 마음의 죄책감은 덜했을 텐데 말이죠. 백성들의 환심을 사도 출애굽이 어려울 것 같은 이 시점에 이토록 백성들로부터 미움을 받고 그들과 더 멀어지게 되자 도대체 내가 왜 여기에 왔을까라는 회의감도 들었을 것 같습니다. 모세가 한 일이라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한 것뿐인데 어, 이와 같은 최악의 상황을 마주했으니 말이죠. 더는 더 나빠질 수 없을 것 같은 이런 상황 아래서 그렇다면 모세는 어떤 일을 하기 시작했을까요? 오늘 말씀의 이십이 절을 보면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음, 모세가 했던 말의 내용만 들어보면 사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내용은 했던 말의 내용은 별로 다른 것이 없어 보입니다. 어, 그가 한 말의 내용이 이래요. 이야기를 한번 쉽게 말해보면 도대체 하나님 왜 이 백성이 학대당, 학대를 당하도록 그냥 보고만 계신 거예요? 이럴 거면 왜 저를 보내셨습니까? 제가 바로왕에게 가서 그 이야기를 주의 이름으로 말한 이후부터 오히려 그가 이 백성을 더 눈에 띄게 학대를 하는데 왜 주님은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않으십니까? 모세도 되게 절절하게 지금 하나님 앞에 이 힘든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잘 보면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의 행동에는 아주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바로 왕을 찾아갔지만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것. 그것이 이들의 결과를 완전히 다르게 만드는 차이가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아주 커다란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는 가장 먼저 누구를 찾아가고 있습니까? 습관적으로 내 주변에서 가장 힘있고 능력이 있는 어떠한 사람을 찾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같은 문제를 가지고 서로 다른 대상을 찾아가서 답을 찾으려 했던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얼마나 다른 어, 답을 받게 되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세상의 모든 권세를 쥐고 있던 바로 왕, 스스로 신이라 불렀던 이 파라오를 찾아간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 왕에게 이해받기는커녕 더욱 곤고하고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께 그의 속상한 심정과 두려움과 그 복잡한 심경을 다 털어놓는 시간을 갖고 더불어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친히 도울 거야, 나의 강한 손으로 도울 거야 라는 약속까지 받게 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육 장 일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제 너는 내가 바로에게 행할 일을 보게 될 것이다. 그는 내 백성을 보내주지 않을 수 없다. 내가 그에게 압력을 가할 것이니 그가 내 백성을 그 땅에서 쫓아낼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과 한숨, 또 탄식과 호소, 그 모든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를 살펴주시는 유일한 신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다른 신들은 인간들이 자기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신들을 달래야만 해요. 신들에게 무언가를 가져다 주고 또 그들의 마음에 들 만한 고행을 하고 그 신들의 비위를 맞춰서 내가 바라는 것을 이루어줄 수 있도록 사실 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혀 다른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고 또한 그, 그 주권을 가지고 살아계신 유일한 신이신 우리 하나님은요, 자신의 피조물들을 자기의 생명처럼 사랑하셔서 언제나 우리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먼저 찾아와 주시고 자기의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그런 유일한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문제나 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찾아오죠.
어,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의문을 제기합니다. 아니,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믿었, 열심히 하나님을 믿었으면 어려운 일은 안 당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은 왜 그걸 안 막으시지 못하시는 건가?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또 우리도 굉장히 속상한 마음에 어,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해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오늘 말씀 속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죠. 이럴 거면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가 다를 게 뭐가 있나 하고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불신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차이는 불행을 적게 겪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음, 장애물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찾아오지만 그 일을 능히 해결해 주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가 계시지 않는가, 그것이 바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구별하는 가장 커다란 차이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바로의 마음을 바꿀 능력은 없었습니다. 돌아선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도 바꿀 능력이 없었죠. 그래서 모세는 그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을 했습니다. 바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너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하고 혼내시거나 그의 너 왜 이렇게 믿음이 약하니? 라고 혼내거나 탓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오히려 이제 내가 너를 위해, 이 백성들을 위해 나의 강한 손을 보여줄 것이, 줄 것이다 라고 모세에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믿음이 약하더라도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만큼은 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 삶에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만 변하지 않는다면 우리 주님은 결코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는 그분의 그 영원한 사랑의 행동들을 멈추지 않을 것을 우리가 이 시간도 신뢰하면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